안녕하십니까. 야, 오늘 망고를 야 대박 주고 사가지고, 대구가 물가가 싸. 와, 야, 마, 마, 이거 막, 아, 아, 쉣. 천오백 원. 망고 두 개에 천오백 원에 득템해가지고 샀는데, 와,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, 아, 이로 봐야 되네. <laughs> 먹다가 갑자기 찍게 됐습니다. 이게 지금, 야, 농담이 아니라, 이 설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이볼. 자, 자, 우리, 우리, 우리 이십오 도. <laughs> 자, 제방 온도는 이십오 도. 희망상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잭 다니엘 하이볼. 아, 망고 껍데기 끝을 안 깠습니다. 아, 자꾸 일로 봐야 되네. <laughs> 자, 음? <laughs> 겁나 맛있어. 이만큼 나가놔야지. 아우, 비타민C. 음. 아, 우리는 술 먹는 사람들 비타민C 먹어야 돼. 비타민 A, B, C, D, F, G 먹어야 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득템하이소. 끝.